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일 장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이십삼 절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해 보겠습니다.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니라. 아멘. 오늘 저는 이 에베소서 일 장 이십삼 절의 말씀을 가지고 신앙생활의 방향, 이러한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사는 이 땅에서의 삶은 우리가 보면 짧다면 굉장히 짧을 수도 있고 길다면 굉장히 길 수도 있고 또한 모든 희노애락이 담겨 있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의 삶은 참 오묘하다고 어, 말할 수 있습니다. 또 굉장히 신비롭습니다. 어, 그런데 우리가 이 땅에서 그냥 살아가는 것도 굉장한 모험인데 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을 받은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를 우리의 구주로 영접했고 그 생명 안에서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구원받은 사람들이 하는 것이 무엇이냐? 신앙생활이라는 거예요. 신앙생활. 우리가 이 신앙생활이라는 것을 하는데 이 신앙생활이 무엇인지 올바른 이해가 없다면 우리는 사실 이 땅에서의 살아가기가 굉장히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끝까지 승리하는 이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 우리는 도대체 무엇을 알아야 하나? 신앙생활의 정말 중요한 세 가지 부분을 오늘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알아야 되는 이 신앙생활의 모습은 무엇이냐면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이 우리의 훈련 코스라는 것을 우리는 먼저 올바로 깨달을 필요가 있습니다. 아, 많은 사람들이 이 땅이 끝인 것처럼 살아갑니다. 이 땅에서 그래서 모든 것을 다 받으려고 하고 모든 것을 다 누리려고 하고 이 땅에서의 받는 축복이 끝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는 많은 경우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서 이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우리의 초점이 어디가 있냐면 이 땅에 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잘 되고 이 땅에서 장수하고 뭐 이 땅에서 우리가 자녀들이 축복을 받고 이 땅에서 이 땅, 이 땅, 이 땅, 이 땅, 많은 것들의 초점이 이 땅에 가 있는 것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가 정말로 솔직하게 이야기해 보자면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의 많은 은혜를 누리면서 살지만 우리의 삶을 보면 이 땅에서 무조건 잘 되고 형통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예수를 잘 믿어도 안 그래요. 아무리 예수를 잘, 오히려 우리가 볼 때 신앙생활 진짜 열심히 하고 정말 하나님을 붙잡고 살려고 노력하고 정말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나아갈수록 오히려 그 사람의 삶이 더 어려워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굉장히 신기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많은 경우, 아, 저 사람은 저렇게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저렇게 하나님께 붙잡, 하나님을 붙잡고 살려고 노력하고 정말 믿음도 좋은 사람인데 왜 저런 사람의 삶에 저런 많은 어려움이 생길까 하면서 의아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 땅에서의 삶에 하나님의 초점이 가 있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이 땅에서의 삶이 그닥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이해를 잘해야 됩니다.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셨을 때는 이 땅에서의 끝이 있었어요. 왜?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는 삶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담과 하와한테는 딱 한 가지만 말씀하셨어요. 선악과 먹지 마라. 이거였어요. 그거 안 먹으면 그냥 여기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면 된다. 그냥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이 땅에서 등 따시고 배부르게 살다가 나랑 그냥 끝까지 같이 가면 돼. 이게 하나님의 목적이었어요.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모든 걸 망쳤어요. 어떻게? 선악과 먹어버렸어요. 그래서 육신 안에 죄가 들어오게 됩니다. 사단의 생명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렇게 되기 때문에 사람은 더 이상 이 땅에서 영원히 끝까지 잘 못 살게 됐어요. 그래서 이 땅에서 가시덩굴이 나고 난리가 났습니다. 저주를 받기 시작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십니다. 어떻게 제시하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아, 우리에게 다음 시대를 약속하십니다. 즉 천년왕국을 약속을 하시고 그 후에 영원한 세계를 약속을 해주세요. 그리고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를 어떻게 만들어 가시나, 우리를 하나님의 상속자들로 만들어 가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이 다음 시대를 물려받을 수 있는, 이 다음 시대에 하나님과 함께 다스릴 수 있는 그런 레벨로 하나님이 이 땅에서 우리를 만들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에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게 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모든 유업을 이어받을 수 있는 상속자들로 이 땅에서 만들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의 이제 문제가 무엇이냐면, 우리가 이 땅에서 그냥 잘 살아도 하나님의 후계자로 잘 만들어져 가면 참 좋을 텐데, 참 좋을 텐데, 우리 사람은요, 등 따시고 배부르면요 그렇게 안 돼요.
우리가 정말로 이 땅에서 모든 것을 잘 누리면서 정말 우리가 흔히 말하는 만사형통하면서 우리가 이 땅에서 살잖아요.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 쳐다도 안 봅니다. 사람이 그렇게 생겼어요. 왜? 육신에 죄가 있기 때문에 그냥 여기가 좋사오니, 조금만 잘 돼도 여기가 좋사오니예요. 우리는. 베드로 보세요. 베드로 하나님의 은혜 많이 받았어요. 예수님 옆에서 수제자로 쫓아다녔잖아요. 근데 이 베드로가 딱 보니까 어떻게, 어때요? 변화산 딱 올라갔더니 예수님께서 쫙 몸이 영광스럽게 변하더니 옆에 모세도 나오고 엘리야도 나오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랬더니 베드로가요, 어때요? 야, 그냥 됐어. 난 더 이상 살 것도 없어. 주님, 여기가 좋사오니. 여기다가 내가 장막 셋을 지어가지고 주님 하나 쓰시고 모세 하나 쓰고 어? 엘리야도 하나 쓰고 나는 그냥 여기서 그냥 이거 쳐다보고 살면 소원이 없겠습니다. 근데 주님 말씀하세요. 야, 꿈 깨라. 빨리. 하나님께서 너는 내 아들의 말을 들어라. 그러면서 이걸 싹 걷어가십니다. 즉 미래의 영광을 주님께서는 보여주세요. 우리한테. 우리가 장차 누릴 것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약속해 주시고 미래의 영광을 보여주시지만 이 땅에서 그걸 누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주시는 것은 무엇이냐? 이 땅에서는 하나님이 우리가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걱정하지 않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의 목적을 바라보면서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기도문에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시는데 예수님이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말씀을 하세요. 오늘날 우리에게 충만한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 오늘날 우리에게 충만한 뭐 보물을 주시옵고 이렇게 기도하지 않으셨어요. 일용할 양식만 구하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참 신기하죠. 주님, 이왕 구하실 때 조금 더 많이 구해 주시지 못하러 일용할 양식까지만 하십니까? 하는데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 우리는 이 땅에서의 육신의 편안함과 안락함이 오는 그 순간부터 주님을 찾지 않습니다. 붙잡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늘 우리에게 우리의 목적과 목표를 새롭게 하십니다. 너의 이 땅에서의 삶은 훈련 기간이다. 이 땅에서의 삶이 끝이 아니다. 주님께서는 계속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삶의 이 환난과 역경을 지날 때마다 이게 당연한 건 줄 알아야 돼요. 나는 예수를 믿는데도 왜 이렇게 힘들지? 왜 이렇게 어렵지가 아니에요. 아, 하나님이 나를 그리스도 예수의 창성한 분량을 만드시고 계시는구나. 주님, 내가 더욱 주님 붙잡습니다 하면서 우리는 두 번째로 보아야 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복음입니다. 사실 이것을 제대로 이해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를 보면요, 이 로마서를 처음부터 끝까지 쫙 보면 사도 바울의 로마서의 중심이 무엇이냐? 사도 바울은 복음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로마서에서. 복음, 복음, 복음.
로마서의 끝에는 나의 복음, 나의 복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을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 복음이라는 단어, 유앙겔리온이라는 단어인데요. 이 유앙겔리온이라는 단어가 어디서 나왔냐면 이 옛날 그 사도 바울 시대에 로마의 황제가 어느 지역을 방문을 해요. 어느 지역을 방문을 한다 그러면 옛날 로마 시대는 어떻게 했냐면 그 방을 그냥 옛날에 한국에는 그 뭐 조선시대나 그 전에는 이렇게 방을 붙이잖아요. 이렇게 벽에다 이렇게 방을 붙여가지고 그걸 갖다가 이제 누구 글씨 읽을 줄 아는 사람이 읽어주고 이렇게 하는데, 로마 시대 때는 어떻게 했냐면요, 이렇게 광장 같은 데가 있어요. 광장 같은데 이 황제의 칙서가 오죠. 막 와서 그 두루마리 쫙 펴가지고 뭐 위대하신 황제 아무개의 칙령이다 그러면서 황제 아무개께서 이 지방을 몇 월 며칠 날 방문하시기로 하셨다. 너희는 연회를 준비하라. 뭐 이러면서 이렇게 발표를 해줘요. 황제가 우리 집에 온다, 이 지방에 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지방은 이제 난리가 납니다. 꼭 이제 저 북쪽에서 우리 김 위대하신 동지께서 어디를 방문하신다 그러면 와 막 하잖아요. 비슷해요, 비슷해. 그 시대도. 왜? 왜 비슷하냐? 황제가 그곳을 방문하면 그 당시는 먹고 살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보통 평민들은 먹을 게 많이 없을 때예요. 부족할 때입니다. 그런데 그 평민들에게도 떡고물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황제가 하사품도 내리고 막 황제가 온다니까 잔치를 하고 고기도 잡고 막 하니까 이 백성들이 많이 먹고 마시고 즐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백성들에게 황제가 자기 땅에 온다는 것은 그 무엇보다 기쁜 소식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황제의 칙서가 와서 읽어주는 그 내용, 그 선포하는 그거, 이게 유앙겔리온이었어요. 좋은 소식, 복음이었어요. 이게 그 당시 사람들이 이야기. 그래서 우리에게 예수님이 그런데 복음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로마서를 보면 예수님이 복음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왜 복음이십니까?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보혜사 성령으로 우리 안에 오시기까지 이 모든 것이 우리의 죄를 처리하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시고 그리고 우리의 생명이 되어주셔서 이제 주님이 우리 안에서 살아주시는 그 놀라운 역사, 이것이 우리의 복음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게 다 있어요. 그리스도 안에 우리의 축복도 있고요. 그리스도 안에 우리의 병고침도 있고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모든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복음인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의 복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 안에 모든 것이 있고 그분 안에서 모든 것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복음이 무엇입니까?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 자, 진짜 우리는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이 모든 것 되십니다. 우리가 엘샤다이, 엘샤다이 우리가 찬양하는데 이게 모든 것 되신 하나님을 이야기하는데, 이 모든 것을 우리를 위해서 모든 충만이 되어주시는 사실 하나님은 무엇인가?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거예요. 이 예수님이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생명이 되어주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 첫 번째부터 와보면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의 삶은 무엇이다? 훈련 코스다. 훈련 코스는 힘들어요. 어려워요. 그리고 역경과 고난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를 이 훈련 코스를 통과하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음, 그 생명이 누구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세종교회 이범석 목사님이 그렇게 예수가 답이다, 예수가 답이다 하는 거예요. 왜? 예수님 안에 모든 게 있어요. 예수님 안에 모든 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아, 우리 인생의 고난과 환난과 역경이 나를 자라게 하기 위함이고, 그것은 내 안에 계신 이분을 충만하게, 우리가 충만하게 될 때까지 우리가 이 길을 가는 것이다. 이것을 우리가 일단 이해를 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어저께 우리 담임 목사님 주일 설교 말씀 뭐가 답이라고 그러세요? 벌써 생각이 안 나시면 큰일 납니다. 바로 어제예요. <laughs> 바로 어제입니다. 예, 담임 목사님 뭐라고 그러셨어요? 교회가 답이다 그래요. 교회가 답이다. 교회가 답이다. 자, 그런데 저는 조금 더 다르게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것의 복음이고 답이라면 교회는 그 답을 충만하게 누리게 해주는 열쇠입니다. 이 교회가 필요한 이유가 무엇인가? 이 땅에서 교회가 있어야 되는 이유가 무엇인가? 교회는 일단 무엇입니까? 믿는 사람들의 모임이에요. 즉 영적인 모임이에요. 이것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 있잖아요. 우리 안에 예수님 모시고 있는 거 다 아시잖아요. 아시는데 우리가 얘기하잖아요. 성경에 보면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너희와 함께 있다. 여기 보면 우리 혼자 안 해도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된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는데 왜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예수님이 함께 있다고 그런다? 이유가 무엇인가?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일 때 우리가 뭐가 되냐? 교회가 돼요. 교회는 그룹이에요. 교회는 단체입니다. 교회는 그냥 개인이 아니에요. 우리가 개인적인 신앙생활 잘한다고 교회 되지 않습니다. 절대로 불가능해요. 왜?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그 법칙 자체가 생명의 연합입니다. 그래서 머리 되신 그리스도 예수를 우리가 누려내기 위해서는 교회 안에서 하나로 연결이 돼 있어야 됩니다. 이래서 우리는 교회가 중요한 거예요. 이 교회가 아니면 우리는 그리스도를 충만하게 누리지 못해요.
절대로 누리지 못합니다. 왜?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셔요. 교회의 머리시기 때문에 우리가 개인적으로 내 안에 예수님이 있으니까 됐어. 안 됐습니다. 그리고 교회라는 것은 그냥 이 예배당에 와서 앉아 있는다고 교회가 되는 게 아니에요. 아시잖아요. 교회는 생명의 연합이라고 그랬어요. 이 생명들끼리 연결이 되고 연합이 되고 하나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냥 예배당 와서 앉아있다고 교회 되는 건 아니에요. 이건 예배당이에요, 말 그대로. 여기 와서 앉아있는다고 옆에 분들하고 다 연결이 됩니까? 안 돼요. 교회 안에서는 연결되기 위해서 생명의 연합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봉사 안으로 들어와야 되는 것이고 교회 생활 안으로 들어와야 되는 것이에요. 그때 생명의 연결이 일어납니다. 생명의 연결이 일어나요. 그런데 많은 분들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목사님, 그런데 교회 안으로 들어가 보니까 힘들어요. 내가 그냥 혼자서 신앙생활 잘할 때는 은혜도 많이 받고 정말로 아무 문제도 없고 그냥 주일날 예배 딱 드리고 어우 할렐루야 은혜 받았습니다. 그리고 집에 싹 가면 너무나 은혜롭고 좋은데, 내가 교회 안으로 더 들어오고자 하고 내가 봉사 안으로 더 들어오고자 하고 했더니 어떤 문제가 생겨요? 부딪힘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부딪힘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어떻게 해요? 아프기 시작해요. 아, 교회 안에 보니까 은혜가 안 되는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은지 몰라. 왜 이렇게 은혜가 안 되는지 몰라. 아니, 장로님이라는데, 목사님이라는데, 권사님이라는데, 지역장님이라는데 너무 은혜가 안 돼. 막 보면 야, 저런 사람이 무슨 예수를 믿는다고 막 그러면서 막 속에서 막 천불이 일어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무엇을 알아야 되나? 그래도 교회 안으로 들어와야 돼요. 왜? 그게 몸이라서 그래요. 나 혼자, 나 혼자 교회 안에서 나 혼자 열심히 뭐를 해요. 나 혼자, 아이 필요 없어. 그래, 저 사람도 필요 없고 이 사람도 필요 없고 다 들떨어진 사람들 갖고 이상해. 짝짝짝짝짝 잘라서 나 혼자, 자, 주님, 내가 주님을 위해서 열심히 나 혼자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몸에서 혼자 열심히 해서 혼자 열심히 커지는 애를 뭐라고 그래요? 암이라고 그럽니다. 암. 암이에요. 이것은 생명을 죽입니다. 몸을 죽여요. 나 혼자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나 혼자 열심히 하면 안 돼요. 하나가 되어야지. 나 혼자 열심히 한다고, 나 혼자 의롭다고, 나 혼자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가 되어야 되는데, 그렇다면 하나로 오는데 너무나 부족함이 많이 보여요. 어려움이 많이 보입니다. 어떤 제가 한 사람을 한 성도님을 어, 이렇게 상담을 하는데 그 성도님이 저한테 그래요. 목사님, 교회 안으로 들어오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많이 했는데, 아, 그런데 왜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그렇게 사랑이 없고, 왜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그렇게 어? 이해를 못하고, 왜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그래서 상처를 받고 난 교회 안으로 안 들어갈랍니다. 뭐 그래가지고 상, 상담이 왔어요. <coughs> 그래서 제가 이 얘기를 해줬습니다. 무슨 얘기를 해주냐면, 제가 처음 한세교회 와서 제가 처음 한세교회를 와서 느꼈던 것입니다. 사람들은요, 이렇게 볼 때 자기랑 비슷한 사람들, 즉 자기 저 사람은 나 정도 되지 않을까, 그냥 나 같은 비슷한 사람이지 않을까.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늘 그런 말씀 많이 하세요. 담임 목사님 설교하실 때도 수준이 굉장히 높은 설교를 하실 때가 많은데, 그 수준이 굉장히 높은 설교를 하시면서 왜 그 높은 설교를 하냐, 목사님 생각에도 다 목사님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진짜로. 목사님은 다 남, 이 사람 다 나 정도는 알고 있겠지. 그러니까 목사님의 최선을 다해서 말씀을 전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경우 맨 처음에는 와, 하나도 모르겠는데 막 이러면서 앉아있을 때도 있는 거예요. 왜? 목사님이 너무 막 수준 높은 말씀을 하실 때 맨 처음에 못 알아듣는 거예요. 나중에 우리가 잘하니까 이해가 되고, 아, 아 할렐루야, 와, 제 생명의 말씀이다, 좋다 그러는데, 근데 다 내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저 사람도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나 정도의 배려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뭐라 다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면 그거보다 못한 모습을 보이거나 자기의 어떤 기준에 떨어질 때에 우리는 상대방을 어떻게 하게 돼요? 판단하게 되고 비판하게 됩니다. 판단하게 되고 비판하게 돼요. 그래서 저도 한세계에 처음 와가지고 막 그랬는데, 아유, 한 교역자한테 제가 세게 시험을 들었어요. 세게 시험을 들었어요. 세게 시험을 들었는데, 그래가지고 내가 아우, 내가 저 사람 안 보고 말지 막 그랬으냐. 딱! 제 원래 성격이 좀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온 지 얼마 안 됐으니까, 그래서 내가 아유, 저 사람 안 봐, 내가 딱 하고 이제 가려고 하는데, 매일 아침마다 담임 목사님이 기도를 갖다가 몇 시간씩 시키시잖아요. 그러니까 할 수 없어. 앉아가지고 기도하는, 주야 그러면서 기도하는데, 주야 그러면서 왜 저런 사람을 그냥 주야 막 그러면서 기도하는데, 갑자기 기도를 다 하고 나서 이제 마음이 좀 가라앉고 잠잠해지고 성령의 음성이 들립니다. 너는 너가 저 사람보다 낫다고 생각하느냐? 그런 모욕적인 말씀을 하시는 게 아닙니다, 주님. 당연하죠. 어떻게 저런 사람하고 저를 비교를 하십니까? 그랬더니 하나님이 내가 볼 땐 니나 쟤나 다 똑같다 그러시는 거예요. 충격적인 말씀입니다, 주님. 그럴 수 없습니다. 저는 주님을 위해서 죽겠다고 오는 사람인데 도대체 저런 사람하고 제가 어떻게 똑같습니까? 그때 하나님이 아버지가 자녀를 바라보는 눈을 쫙 보여주시는 거예요.
자녀들을 키우다 보면요, 우리는 우리의 소원은 그 자녀들이 평화롭게 서로 사랑하면서 크는 것이 소원이에요. 다른 거 큰 거 없습니다. 그냥 자녀들끼리 뭐 잘 살든 못 살든 상관없이 자기들끼리 이렇게 형제끼리 서로 우애, 우애 사랑하고 정말로 아껴주고 서로 도와주고 하면서 형제들끼리 그렇게 잘 산다면 부모님이 그거 이상으로 바랄 게 뭐가 있겠습니까? 야, 내가 아무리 내 자식들이지만 참 잘났다, 진짜로 잘 크고 있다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자녀들을 키워보면 어떻습니까? 절대로 그러지 않습니다. 죽도록 싸웁니다. 맨날 막 내가 잘했다, 네가 잘, 네가 잘못했다 그러면 맨날 싸워요. 저희 집에서는 그래서 맨날 아, 막 삼 대 이, 이 대 삼, 이 대 이, 뭐 일 대 일, 뭐 맨날 싸워요. 맨날 야! 그러면서 목소리가 얼마나 그냥 큰지 다 저를 닮아가지고 그냥 목소리는 커가지고 서로 싸워요. 그런데 그래서 두 명이서 이제 재, 의로운 재판관에게 옵니다. 재판관에게 와서 아버지 판결을 내려주소서 그러면서 옵니다. 아버지 얘가요 어떻게 했냐면요, 저보고 뭐 이렇게 얘기했고요, 저렇게 얘기했고, 저 여기를 때렸고요, 저기를 때렸고요, 막 그러면서 그럼 언니도 때렸잖아 뭐 그러면서 이제 서로 서로 막 그래요. 그때 아버지의 판결을 어떻게 합니까? 그래, 너는 세 대를 때렸고 너는 두 대를 때렸으니 한 대를 더 때리도록 해라. 뭐 이렇게 안 하잖아요. 어떤 부모가 그럽니까? 부모가 뭐라 그래요? 야, 형제잖아, 자매잖아, 서로 사랑해, 아껴줘. 자, 이 시간 서로 용서하는 기도합니다. 시작한 다음에 서로 안아주세요. 안아 너? 맞을래? 안아 너? 그러면 이제 이러면서 이제 앉아. 자, 서로 사랑한다고 얘기해. 어? 그런 다음에 자, 가. 우리는요, 중요한 게 뭐냐면요, 누가 잘하고 잘못하고가 부모님 눈에는 그렇게 소용이 없어요. 주님 안에서는요, 뭐가 중요하냐면 하나 되는 게 중요해요. 하나 돼야지 머리 되신 그리스도 예수로부터 흘러내려오는 그 충만함을 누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답인데 그 예수 그리스도를 누리려면 몸 안에 들어와 있어야 되고 몸 안에서 하나가 돼야 돼요. 안 그러면 이 답인 그리스도를 못 누린단 말이에요. 누릴 수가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목적인 이기는 자로 성장해 나가는 것도 안 돼요. 왜? 생명에서 떨어져 나가 있으니까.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내 밥그릇은 내가 지키자. 제가 참 어렸을 때부터 많이 들은 얘기거든요. 네 밥그릇은 네가 잘 지켜라.
근데 이게 뭐냐면 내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다른 게 중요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바라보고 내가 주님, 내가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나는 무조건 주님께 붙어 있으렵니다. 교회 안에서 내가 무조건 하나 이루렵니다. 내가 아무리 다른 사람이 마음에 안 들고 다른 사람이 나를 찌르는 것 같고 저 사람 너무 이상한 것 같고 그래도 주님, 나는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께 붙어 있겠습니다. 내가 교회 안에서 깨지고 부서지고 죽고 하는 이 모든 것이 결국에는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장성한 분량까지 이르게 할 줄 믿습니다. 해서 우리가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그냥 주님만 붙잡고 그냥 주님만 바라보고 교회 안에서 끝까지 하나됨을 지킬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게 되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승리하는 신앙생활을 하게 될 줄 믿습니다. 다 승리하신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번 한 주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주일 시작했습니다. 또한 오늘 이제 처음으로 일하는 이제 월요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 그 안에 사신 주 예수를 보게 하여 주시고 교회 안에서 하나를 이루게 하여 주사 하나님 이 땅에서 이 훈련 코스를 무사히 완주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놀라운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안에 있을 때 우리는 모든 것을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 영 안에 계신 주님께 늘 집중하게 하여 주시고 그 주님 따라갈 수 있는 성령의 충만함과 민감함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새벽 모든 기도를 주님께 가지고 나옵니다. 주님 다 아십니다. 주님 다 아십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응답하심을 믿습니다. 날마다 믿음을 가지고 주님 바라보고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